무슨 문제냐? 빈칸 문제네요. 네. 밑줄이 밑, 마지막에 그 thus가 나오거든요. 그래서 어디서부터 하냐면은 바로 thus가 그래서니까 앞문장과 연관성을 띌 테니까 average부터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네. 동시에 해볼까? 네.
평균은 절대적 쓸모
평균은 절대적으로 쓸모가 없죠. 뭐 한다면?
최소
소수의 숫자가 주로 높다면. 그래서 약간 평균이
일,
일, 이, 삼, 사, 엔 사십의 평균은 뭐야? 십인 거죠. 의미가 없지. 일과 사십에서 평균, 의미가 없다는 얘기지. 근데 그것은 도와주지 않죠. 뭐 하는 걸 도와주잖아? 제공하는 걸 도와주지 않죠.
공평 보여준
어, 공평한, 어, 그러니까 보여주고 대표하는 어떤 picture를 제공하진 않죠. 그러니까 평균의 함정을 얘기하는 거지. 그치? 그리고 그것이 문제죠. 뭐의 문제야? 평균 수입의 통계 문제지. 나는 수입이 얼마 안 되는데 평균 수입이 되게 높은 거죠. 얘기하는 거죠. 그래서 만약에 네가 벌고 있는데 뭐보다 적게? 평균 수입보다 적게 벌고 있다면 그것은 아마도 뭐 때문이야? 이것 때문이지. 딴 놈이 무지하게 많이 벌기 때문인 거지. 뭔지, 뭔지 알겠니? 어. 그렇다면 여기가 핵심인데 일 번 네가 더 열심히 일하지 않기, 이건 말이 안 되죠. 그치? 이 번 평균의 함정에 대한 글이니까 너의 교육의 attainment가 영향을 준다. 이것도 교육 얘기가 아니잖아. 삼 번 대부분의 미국인들은 버는데 대략 칠만 달러 버는 거 일 년에 모르겠고, 다음에 네가 사는데 같은 나라에 사는 거지. 몇몇 billionaire. Billionaire가 뭐죠? 억만장자죠. 이거 가능하지? 다음에 오 번 많은 노력이 만들어지는 거죠. 수입의 평등, 불평등을 끝내는데 이것도 아니죠. 그럼 삼 번은 사 번이거든? 그지? 여기까지는 올 수 있을 것 같고 여기서 결정을 내려야 되는데 내가 돈을 평균보다 덜 벌어. 근데 그걸 뭐 의미하는 거야?
사랑의 돈
다른 사람이 돈을 많이 번다는 걸 의미하는 거야, 그치? 그럼 답이 몇 번이 돼?
사,
사 번이 되는 거지. 삼 번은 왜 안 되니? 왜 안 돼, 삼 번은? 구체적인 숫자를 제시할 일이 없고 대부분의 미국인들이 대략 이만큼을 번다. 이건 논리가 좀 말이에요. thus, 그래서 봐봐. 평균의 함정이 있다. 그래서 네가 돈 못 벌면 딴 애들은 칠만 달러 버는 거다? 좀 이상하잖아. 그래서 딴 애들, 그래서 딴 애들 많이 버는 거다. 이건 말이 돼도. 이제 논리가 칠만 달러 딱 들어갈 이유는 없죠. 그냥 함정이 이제 일로 파는 거지. 그치? 한번 생각해보세요. 아마 사 번 맞을 거예요. 저번에 소개했던 거라서 기억이 나서 근데 맞는 것 같고. 그럼 첫 문장 확인해 볼게요. 다시. 이게 너무 심심하니까 첫 문장. 네. 해볼까?
네,
모든 언어에서, 매일매일 언어에서 우리는 사용하는데 단어인 평균이라는 걸 사용하는 거지. 의미하기 위해서 뭘? 대부분의 사람들이라는 걸 의미하는 거죠. 또는
대부분의.
어, 가장 대표되는 사람을 의미하는 거지. 뭐처럼 평균 사람은 내 클래식 문화 이런, 이런 식이죠. 그러나 그렇지 않다는 그 평균 함정이 그런 이런 내용이네, 그지? 그지? 어. 네.